우리가 탔던 유람선 밖에서 보니까 조금 낡은 느낌인데 안에는 완전 새 건물이었답니다. 새 건물? 어쨌든 여기가 어디죠? 맞습니다. 스웨덴 벌써 세 번째 여행지야. 진짜 미쳐버리겠다. 너무 빨리 가요, 시간이. 와! 그래도 완전 날씨가 나쁘진 않네. 스웨덴의 거리입니다. 지금 숙소를 가고 있고요. 매우 매우 힘이 드네요. 근데 조금 느낌을 설명을 하자면 덴마크는 좀 아기자기한 장난감 집이 모여있는 느낌이었고 핀란드는 진짜 자연 경관 그 자체였다면 그죠?
자연이라니까 뭔가.
<laughs> 근데 여기는 조금 덴마크보다는 노후된 느낌은 있는데 나름의 또 멋이 있는 중간에 껴있길 진짜 잘한 것 같아. 핀란드가 딱 중간에 껴있으니까 뭔가 진부한 느낌이 안 든다. 바사박물관으로 가는 중. 여기 지하철이에요. 너무 어려워요. 나는 밖은 예쁘니까 일단 잡는다. 여기 보이는 게 바사박물관 같습니다. <laughs> 와!
와,
<laughs> 바사 박물관이 왜 바사호가 왜 침몰했는지 아시나요?
몰라요.
진짜 모르는 거 맞아요? <laughs>
알려주세요. 나 진짜 몰라.
아, 진짜? 저거를 만들 때 뭔가 그냥 이것도 넣고 싶고 저것도 넣고 싶고 하잖아. 사람 욕심이 끝도 없으니까 다 웬만한 걸 다 집어넣고 그냥 보내버린 거야.
아,
그냥 그런 배에 대한 상식이라 해야 되나? 배에 대한 그런 기술에 대한 생각 없이. 그래서 띄운 지 몇 분 만에 <laughs> 가라앉아 버렸대.
음,
몇 분 만에.
와, 진짜 신기하네.
그래서 결론.
응.
과유불급이다.
아, 그거 봤어. 근데.
여기가 바사호 실제 모습이라고 합니다. 엄청 커요. 진짜 옛날 배.
오늘은 스톡홀롬 2일차. 어제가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감라스탄을 밀어놨는데 오늘은 그나마 컨디션도 괜찮고 해서 시가지 구경도 하고 기념품도 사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해. 와.
와!
근데 너무 예뻐, 그래도.
여기가 감라스탄 지구입니다. 여긴 진짜 날씨 괜찮은데 이 정도면?
어, 바람이 불어.
다 얼어버렸네. 너무 예쁩니다.
진짜.
알고 보니 노벨상 박물관이었던 것. 또 한강 작가가 받았으니까 우리도 <laughs> 와봐야지, 한국인으로서. 와, 신기하다.
신기한데 어떻게 한국인이.
그니까. 너무 멋있잖아. 네. 근처 서점 왔다가 CCTV 발견했어요. 오. 역시 먹으러 왔습니다. 오, 미트볼이에요. 오.
와,
음.
괜찮은데?
음. 놀라운 사실! 스톡홀롬에 햇빛이 들어오고 있어요. <laughs> 와.
우리 다 해를 보내, 그러면 각 나라마다. 우리는 춥지 않은데, 어, 우리 밥을 먹어서 지금 힘을 발휘하고 있어.
그니까. 역시 날씨 요정. <laughs> 햇살 미쳤다.
힘이 안 났어.
햇살 들어오니까 너무 예쁘잖아.
그러니까, 빨리 숙소 들어오고 싶어.
아. 햇살이 들어온 스톡홀롬이 이렇게 아름답답니다.
근데 진짜 안
윤슬도 막 이렇게 있고 너무 예쁜데요? 훨씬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 행복해라.
햇살이 뜨셔서 그림을 열심히 그리고 계십니다. 맞아요. <laughs> 펜이 안 나온다는 소문이 있으시던데 <laughs> 괜찮으신가요?
겨우, 겨우 하고 있어. <laughs>
<laughs> 지금 뭘 그리시는 걸까요?
저 탑이야.
저길
찍는데.
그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꾸 <laughs> 말을 이상하게 해. 언어 능력을 상실했어. 유럽 와서. 아, 너무 영어 많이 써서 그래.
유럽이다 그래. <laughs> 영어 하루에 한 세 마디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오늘은 스톡홀름 마지막 날. 네, 저희는 기차를 타고 오슬로로 갈 겁니다.